듣다 보면 내공이 쌓이는 방송 2시간 철학의 돌풀입니다. 저희는 한스 요아힘 슈퇴리히의 세계 철학사 읽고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4부 르네상스와 바로크의 시대에서도 제2장 바로크 시대의 3대 체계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를 한번 볼게요. 476쪽이고요. 이 시대에는 이미 르네상스에서 성숙한 것으로 천명된 이성이 승승장구의 길로 들어섰고 또 수학이 민족적, 개인적 특수성을 넘어서서 원칙적으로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지고한 보편적 학문으로서 모든 인식의 이상이 되었다. 당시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제기했다. 만약 우리가 수학에서 의심의 여지 없이 확실한 증명 방법을 소유하고 있다면 인간의 인식 전체, 즉 철학을 비롯한 다른 모든 학문을 유사한 토대 위에 세우는 것이 어째서 불가능하다는 말인가? 이 시대의 철학은 수학과 분리될 수 없었다. 의미심장하군요. 철학과 수학. 중세만 하더라도 철학이 종교와 기독교와 분리될 수 없었죠. 근대로 넘어가면서 철학이 수학과 분리될 수 없어요. 아이고, 재밌네요. 이 점은 당대 철학의 가장 위대한 대표자들 스스로가 데카르트나 라이프니츠, 파스칼처럼 천재적 수학자였거나 스피노자처럼 사유체계를 기하학의 방식에 따라 세웠다는 점에서 이미 나타난다. 이와 같은 공통적 기본 특징, 즉 수학적 인식의 이상화, 철학에 적합한 확실하고 보편타당한 인식 방법을 발견하려는 노력, 이성의 지배, 소수의 확실한 기본 개념들에 근거하는 보편적이고 균형 잡힌 철학적 전체 체계를 마련하려는 노력을 우리는 당대의 가장 위대한 세 가지 철학 체계에서 특히 분명하게 발견한다. 자, 한 명씩 볼 텐데 데카르트, 스피노자, 라이프니츠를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카르트만 우선 볼 거예요. 데카르트는 30년 전쟁의 사병으로 참전했는데 이는 세계와 인간을 철저히 알고자 하는 의도에서였지 특정 종파에 대한 의무감에서 비롯된 일이 아니었다. 전쟁에 참여한 이유가 이게 죽을 수도 있는데 세계와 인간을 철저히 알고자 하는 의도에서 참여했습니다. 천생 철학자죠. 그의 모든 저술은 장기간의 네덜란드 체류기에 집필되었다. 그의 최초 저술은 세계라는 제목으로 기획된 것이었다. 그러나 이 저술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른 1633년 데카르트는 갈릴레이를 둘러싼 재판에 관해 듣게 되었다. 이 소식에 충격을 받은 데카르트는 교회와 유사한 갈등에 빠진 것을 우려한 나머지 원고를 없애버려요. 교회가 무서운 거죠. 그리고 또 다음 저작을 쓰거든요. 근데 이거 발간할 때도 교회와의 갈등을 염려하여 익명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겁이, 데카르트가 겁쟁이라기보단 당대의 교회 권력이 얼마나 절대적이었나. 군부 독재 그런 느낌이 나네요. 교회가. 데카르트 저작은 금서 목록에 올랐다고 합니다. 참 씁쓸하죠. 데카르트는 모든 시대 가장 위대한 수학자들 가운데 확고한 자리를 차지한다. 해석기하학, 좌표기하학을 발명한 데카르트니까요. 그 다음에 그의 기본 사상을 보겠습니다. 성찰이라는 제목에서 암시되듯 데카르트 사상의 두 기본 주제는 신과 영혼이라고 합니다. 이 기본 주제를 엄격한 논리적 분석에 맡긴다. 왜냐하면 그의 목표는 철학을 일종의 보편수학, 연역의 방식으로 도출하는 그런 학문이었다고 하죠. 이러한 학문에 신뢰할 만한 기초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바로 철학이다. 데카르트에 따르면 철학의 이러한 과제는 엄격히 합리적인, 신앙과 관련 없는 방식으로만 실현될 수 있다. 오류를 철저히 배제한 수학적 특성을 갖는 방법이 발견되어야 한다. 그래서 데카르트의 질문은 어떻게 우리는 확실한 인식에 도달할 수 있는가? 어떠한 진술이나 판단이 확고한 타당성을 요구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주 봤던 유명한 그 도출 과정이 나와요. 모든 것을 의심해 봤는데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이 사실만은 의심할 수 없다. 지금 의심하고 있잖아요. 아, 내가 이것저것 다 의심해 봤는데 내가 의심하고 있네? 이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Cogito ergo sum. 이런 말을 한 거죠. 이런 결론. 이게 이제 데카르트 철학의 시작이었다. 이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진리의 기준과 전형적 사례를 동시에 넣는다. 손에 넣는다.
내가 이런 명제만큼 직접적이고 명석판명하게 인식하는 모든 것은 마찬가지로 확실하지 않을 수 없다. 근데 신에 대한 관념도 얘기를 하죠, 데카르트가. 근데 이게 좀 애매하긴 해요. 신에 대한 관념이 외적 지각에서 유래한 것일 수 없다고 해요. 외적 지각은 언제나 유한한 자연 사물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신은 근데 유한하지 않죠? 신은 완전하기 때문에 이런 논리를 전개하는데, 그런데 데카르트가 갑작스레 신의 개념을 도입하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런 논증이 그가 그토록 역설한 의심의 철저성과는 완전히 합치하기 어렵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신을 끌어들여요. 어거지로 끌어들였다. 이건 기만이다. 그 다음에 이제 변신론의 문제가 신을 변호하는 문제가 대두합니다. 어떤 질문이 나오냐면, 만약 신이 정직하고 인간의 진리인식 가능성에 대한 보증인 것 같은 존재라면 우리 인간이 그토록 분명하게 착각을 저지르고 기만당하는 이유는 대체 뭐냐? 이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 거죠. 데카르트. 세상에 악이 현존함에도 불구하고 신은 선한 존재임을 입증하려는 변신론은 과거 사상가들의 경우 윤리학에서 다뤘지만 데카르트는 이를 인식론의 영역에서 논하고 있다. 윤리학적 관점에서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시도되었다. 완전한 세계를 창조하기 위해 신은 인간에게 자유를 주지 않을 수 없다. 그런데 필연적으로 인간에게는 자유를 오용할 가능성이 있으며 바로 이런 이유에서 자유가 악의 근원이 된다. 이와 유사하게 데카르트는 의지의 자유를 논하는 가운데 변신론 문제에 대한 답을 구한다. 자유의지는 인간으로 하여금 이런저런 표상을 긍정하거나 부정하게 할 수 있다. 모든 오류는 이런 의지활동에 기인하는 것이지 표상 자체에서 연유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올바르게 사유하고 인식하거나 그릇되게 그러할 가능성을 스스로 지니고 있다. 따라서 앞서 논의된 최초 기본 인식의 유일무이한 확실성을 지니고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준만을 지킨다면, 다시 말해 그와 동일한 확실성을 지니고서 인식된 것만을 참된 것으로 간주하고 다른 모든 것에 회의적 태도를 견지한다면 우리는 오류를 범하지 않을 것이며 세계에 대한 올바른 상을 사유에서 획득할 수 있을 것이다.
세계에 대한 그런 올바른 상을 그려내는 것이 데카르트가 해결하려는 다음 과제이다. 인간 정신 및 관념 형성에서의 그 역할을 면밀히 검사하는 과정에서 그는 우선 무한 불멸의 실체인 신의 관념을 발견했다. 더 나아가서 데카르트는 두 가지 창조된 실체의 관념을 발견하는데 이 두 실체는 논증이나 다른 관념으로의 환원이 불가능하고 또 그럴 필요도 없다. 첫째 실체가 사유 내지 정신이래요. 완전히 비공간적이고 비물체적인 사유 정신이 그렇죠. 두 번째 실체는 물체의 세계라고 합니다. 자, 연장의 속성. 공간적 연장은 물체 세계의 본질이다. 물체는 공간이며 공간은 물체로 구성된다. 비어있는 공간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연장의 개념에는 이미 운동의 가능성이 주어져 있다고 합니다. 연장, 운동 정지라는 개념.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한 최초 예견이라 불릴 만한 견해라고 하네요. 정신의 개념을 사유에 국한시켰고 동물은 정신세계에 관여하지 못한다. 동물은 순전한 메커니즘이고 기계다. 이런. 어떤 사람은 또 인간이란 매우 복잡한 기계라고도 말을 하죠. 유물론자들은. 데카르트한테 한 가지 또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연장과 사유, 육체와 정신으로 이 결합된 걸로 인간을 말하는데 그러면 연장과 사유가 어떻게 연결되냐? 육체와 정신이 어떻게 연결되냐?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냐? 이거를 답을 못하는 거예요. 중간자. 중간자 역할이 필요한데 이어주는 그 송과선이란 어려운 주장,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주장을 하죠. 이게 이제 데카르트의 문제였다. 데카르트가 해결하지 못한 그런 지점이었다. 육체와 정신이 어떻게 연결되냐? 이 부분. 데카르트주의 영향과 발전 몇 가지 비판이 나옵니다. 데카르트는 신 이외에 서로 완전히 분리되는 두 실체, 아까 방금 말했죠? 순수한 사유, 순수한 연장 가정하는데 이게 결합이 돼야 돼요. 인간에서 결합이 돼야 되는데 이게 난제가 발생하죠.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가.
양자가 아무런 인과적 관계를 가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양자가 합치한다는 점은 그저 놀라운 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기적이다. 신의 기적이다. 신은 내가 그런 의지를 품는 것을 기회로 삼아서 내 손을 움직이며 또 날아가는 새를 기회로 삼아서 내 안에 그에 부합하는 표상이 생겨나게 한다. 이러한 가설은 상당히 자기적이죠. 자기적입니다. 옹색한. 그 다음에 이제 코르넬리우스 얀센은 프랑스에서 일어난 정신적 종교적 운동의 창시자로 얀센주의라고 불렸네요. 얀센주의. 얀센주의자들은 카톨릭을 기반으로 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을 혁신하고자 했다. 예수의 교도들과 극심한 알력을 빚었다고 하는데 포르루아얄 수도원을 근거지로 삼았던 얀센주의자 가운데서 가장 탁월한 인물이 종교 사상가 블레즈 파스칼이라고 합니다. 파스칼은 데카르트와 마찬가지로 천재적 수학자였다. 데카르트가 내세운 명석판명한 수학적 인식 이상을 적극적으로 옹호한 인물이었다. 프랑스 회의주의와 데카르트의 사상을 전수받은 냉철하고 예리한 사상가였던 그는 기독교 교의에 포함된 모순과 역설을 이성의 관점에서 밝혀내고 서술했다고 합니다. 자, 뭐 이런 얘기가 잠깐 나오고, 이제 파스칼도 데카르트의 영향을 받은 거죠. 기독교 교의의 모순을 비판했다. 그 다음에 데카르트가 그 전승되어 온 사상적 연속성을 무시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하면서 이런 말도 해요. 데카르트는 연극을 한 거다. 의심의 연극을. 자기 자신과 독자들 앞에서 자아와 신이 주연으로 등장하는 의심의 연극을 했다. 즉, 그러니까 그는 진지하게 외적 세계의 실제성과 인식 가능성을 의심한 적이 없다는 인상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의심한 것처럼 행동했다. 이 점은 그가 신의 정직성을 논증하는 다소 험한 길을 거쳐 결국은 외적 실제성을 서둘러 회복시키는 모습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현실 세계를 단 몇 개의 근본 개념에서 연약하려는 데카르트의 시도는 그릇된 것으로 입증되었다. 경험을 간과할 수 없다. 오류를 범했다. 경험이나 회피할 수 없는 출발점이다. 이러면서 이제 데카르트 비판하는 거죠.
정신 내지 사유와 인간의 육체를 포함한 물체 세계를 철저히 분리하려는 데카르트의 입장은, 그러니까 관념적 세계, 정신의 세계, 정신 사유와 인간의 육체, 물질의 세계를 분리했다, 철저하게. 이런 입장이 서양 사상의 발전에 다대한 영향을 미쳤다. 긍정적이지만 않은 영향을 미쳤다. 이러한 입장은 물체 세계에만 현실성을 부여하는 대중적 유물론과 대중적 관념론이 형성되는 출발점이 되었다. 물질만 강조하면 유물론이 되고, 그 다음에 정신, 사유 이런 걸 강조하면 관념론이 되는 거죠. 이런 영향을 미쳤다, 데카르트가. 데카르트가 이런 무리한 결론에 도달한 이유 중 하나는 그가 영혼을 사유 내지 지성과 동일시하고 다른 종류의 영혼생활, 특히 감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망각했다는 데 있다. 여기까지가 이제 데카르트에 대한 서술인데요. 많은 부분을 좀 요약하고 스킵해서 얘기했습니다. 정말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데카르트 편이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